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우리 분개 오백제 이백구십일 번부터 삼백 번까지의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백구십일 번 볼게요. 시월 십팔일 다음은 영업팀에서 거래처 임원과 식사비용 법인카드 결제한 수치 내역이다. 거래처 직원과 식사한 거니까 기업 업무 추진비 처리하면 되겠죠. 금액 십칠만 천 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비씨카드가 되겠네요. 자, 분개를 해볼게요. 저변에 기업 업무 추진비, 영업부니까 뭐 판관비 되겠죠. 금액은 십칠만 천 원이 되겠죠. 대변에 미지급금 되고 거래처 비씨카드를 잡아주면 되겠죠. 이백구십이 번 시월 십구일 참길무역에서 발행한 채권, 만기는 다음해 오월 삼십일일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으로 당좌수표를 발행하고 이천만 원 취득. 또한 채권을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수수료 십만 원 보통예금에서 지급. 채권을 취득했는데 만기 보유 목적이 된 거죠. 그럴 때 만기 보유 증권으로 처리하죠. 단기 매매 증권의 취득 수수료는 우리가 비용으로 처리하지만은 나머지 이 취득 수수료 모두 취득 부대 비용이라 취득 원가로 처리하겠죠. 이천십만 원이 되고요. 대변에 당좌 예금이 이천만 원. 나머지 보통 예금이 되겠죠. 이백구십삼 번 시월 이십일 지난달 급여 지급 시 원천 징수했던 소득세 십오만 삼천팔백칠십 원 보통예금에서 이체 납부하였다. 원천 징수했던 소득세 예수금이죠. 저번에 예수금 십오만 삼천팔백칠십 원 대변에 보통예금이 되겠죠. 이백구십사 번 시월 이십일일 제품을 판매하고 대전으로부터 받은 약속어음 오백만 원이 어, 광주은행에서 할인하고 할인료 오만 원 차감한 후 보통예금 계좌로 이체받았다. 매각거래로 처리할 거. 어음의 할인 분개네요. 매각거래니까 대변에 받을 어음을 제거하면 되겠죠. 어음 발행처인 대전을 거래처 잡고요. 금액은 오백만 원. 자, 그 다음에 보통예금에 입금된 금액은 오만 원을 할인하고 받았으니까 사백구십오만 원이 되고요. 오만 원에 해당되는 거는 매출채권 처분 손실로 처리하겠죠.
이백구십오 번 창고에 보관 중인 제품을 판매직 직원의 복리후생 목적으로 무상 제공하다. 차변에 복리후생비가 되겠죠. 판매직이니까 당연히 판관비가 되고요. 금액은 백만 원. 대변에 제품이 감소하고 이거 타계정 대체가 되는 거죠. 적요 팔 번을 반드시 입력해야 되겠죠. 이백구십육 번 국민은행에서 장기 차입한 운전자금 이천만 원이 만기가 도래하여 이자 십이만 원과 원금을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상환하다. 장기 차입금을 갚은 거죠. 차변에 장기 차입금 거래처 국민은행 이천만 원 그리고 이자 비용이 발생한 거죠. 이자 비용 십이만 원. 대변에는 당좌수표를 발행하였다. 당좌 예금이 되겠죠. 이백구십칠 번 시월 이십사일 한부자 씨로부터 공장용 토지 이억을 취득. 토지대금 전에 미지급하였다. 취득세 등 구백오십삼만 원 현금 지출하였다. 처음에는 토지가 증가하겠죠. 이억 구백오십삼만 원. 대변에 미지급금이 되겠죠. 거래처 한부자 금액은 이억이 되고요. 그다음에 현금이 되겠죠. 구백오십삼만 원. 자, 이백구십팔 번 문제 볼게요. 시월 이십오일 재작년에 대손이 확정되어 대손충당금과 상기했던 외상매출금 사십만 원 당사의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대손채권 회수가 된 거네요. 그 차변에 보통예금이 증가하고 대변에는 대손충당금을 다 살려놓으면 되겠죠. 대손충당금. 이 전기 대손채권의 회수에 대한 분개가 되겠죠. 이백구십구 번 시월 이십육일 공장에 대한 재산세 백오십오만 원과 영업부 사무실 재산세 이백삼십칠만 원 보통예금으로 납부. 자, 재산세 낸 거 세금가 원가가 되는 거죠. 공장이니까 제조원가가 되고요. 백오십오만 원. 영업부 얘도 세금가 원가가 되는 거죠. 판관비 이백삼십칠만 원. 대변에선 보통예금으로 지급이 된 거죠. 두 금액의 합계가 되겠죠. 백오십오만 원과 이백삼십칠만 원의 합계. 삼백구십이만 원 되겠네요.
삼백 번. 자, 시월 이십칠일 자금 부족으로 인해 업무용으로 사용하던 토지를 삼천오백만 원 처분. 대금은 개성이 발행한 어음을 받았다. 그건 차변에 받을 어음이 되겠죠. 거래처는 개성이 되고요. 대변에 토지가 감소하겠죠. 천구백만 원. 자, 이 차이가 유형자산 처분 손익이 되겠죠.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 되겠죠. 천육백만 원이 되겠네요. 자, 우리가 이번 시간 이백구십일 번부터 삼백 번에 해당되는 문제를 살펴봤어요. 자, 내용, 예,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